맥박과 뇌혈관 분석 보고서의 맥박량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맥박량은 심장 건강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로 심장이 일 분 동안에 수축하고 이완하는 횟수를 의미합니다. 맥박은 심박동의 빈도와 규칙성을 반영하며 그 존재와 강도는 혈액 순환의 질을 나타냅니다. 불규칙한 맥박은 전도 문제에 기인하여 건강에 대한 잠재적 위험으로 판단합니다. 맥박은 손목, 목, 팔 등 여러 부위에서 측정할 수 있는데 보편적으로 손목의 요골 동맥에서 측정합니다. 측정 방법은 일 분 동안의 맥박수를 세어 기록하면 됩니다. 정상 맥박의 범위는 일 분에 육십 회에서 백 회이며 정상 맥박수는 일 분에 팔십 회를 기준으로 합니다. 맥박의 종류는 백 회 이상의 빠른 맥박을 의미하는 빈맥, 육십 회 이하의 느린 맥박을 의미하는 서맥, 맥박이 불규칙하거나 건너뛰는 경우인 부정맥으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. 병리적으로 관상동맥 질환, 심근경색, 심부전, 갑상선기능항진증, 혈압 상승, 빈혈 등에 의해 맥박의 범위가 벗어날 수 있으며 생리적으로 감기, 스트레스, 운동 후, 불안, 긴장 등 심리적 요인에 따라 변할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확인하여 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